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삼촌 그 삼촌입니다. 이번에 읽어줄 이야기는 탈무드 히렐의 공부법입니다. 히렐의 공부법, 세로엮음 이영은, 그림 박보라, 교원 올스토리. 바빌로니아에서 태어난 히렐은 총명하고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하지만 학교에서 마음껏 공부할 수가 없었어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어렵게 사느라 학교에 낼 수업료를 마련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니는 아이들을 부러워하며 학교 주변을 서성, 서성이고는 했어요. 가끔 일거리가 생기면 스스로 수업료를 벌기 위해 더 열심히 일했지요. 히렐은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에도 좋은 학교와 선생님이 있지만 이왕 공부하려면 더 훌륭한 학교와 선생님이 많다는 이스라엘에 가서 하는 게 좋겠어. 그래, 이스라엘로, 이스라엘로 가자. 히렐은 결심하자마자 바로 짐을 꾸려 이스라엘로 향했어요. 이스라엘에 도착한 히렐은 곧바로 일을 찾아 나섰어요. 생활비와 수업료를 벌어야 했으니까요. 그러나 일거리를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어서 이스라엘 사람들 대부분이 형편이 좋지 않았거든요. 히렐이 찾을 수 있는 일거리라고는 기껏해야 남의 집 허드렛일이나 짐을 나르는 일 따위가 고작이었어요. 열심히 일을 해도 하루에 동전 한 닢 정도를 벌어 겨우 먹고 살 수 있었죠. 하지만 히렐은 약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마음을 굳게 다잡았지요. 이러다가는 영영 공부를 할 수 없을 거야. 앞으로는 얼마를 벌든 그날 번 돈의 반을 모아 공부하는 데 쓰자. 히렐은 하루하루 열심히 돈을 모아 드디어 학교에 가기 시작했어요. 힘든, 힘든 일을 하고 나서 지친 몸으로 공부까지 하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히렐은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학교에 나갔어요. 히렐은 선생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어느새 피곤함도 잊어버릴 정도로 공부가 재미있었지요. 일이 아무리 고되어도 그토록 바라던 학교에 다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저절로 힘이 솟아 열심히 일할 수 있었어요. 저 친구는 힘들지도 않나? 어떻게 저렇게 웃으면서 일을 할까? 그러게 말일세. 게다가 학교까지 다닌다고 하더군. 지치고 피곤할 텐데 말이야. 참 대단하지. 주위 사람들은 항상 웃으면서 성실하게 일하는 히렐을 기특하게 여기며 칭찬해 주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거리를 찾지 못하는 날이 점점 늘어났어요. 휴, 오늘도 일을 찾지 못했네. 배고픈 것은 참을 수 있겠는데 수업료를 낼 수 없어 학교에 가지 못하니 이를 어쩌지? 당장 먹을 것도 살 수 없는 형편이었지만 히렐은 배가 고픈 것보다 학교에 갈 수 없는 것이 더욱 마음 아팠어요. 나도 아무 걱정 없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히렐은 학교에 가지 못하는 날이 계속되자 교문 밖에 서서 재잘거리며 공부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오늘도 일거리가 없구나. 수업료를 내지 못하니 학교에 들어갈 수도 없고 수업은 꼭 듣고 싶은데. 그날도 히렐은 생각에 잠긴 채 힘없이 터벅터벅 학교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계속할 수 있을까? 수업이 시작되었지만 히렐은 그저 담장 밖에서 기웃거리고만 있었어요. 그러다 문득 학교 지붕에 난 창문을 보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지붕 위에 올라가 보자. 저 창문으로 선생님 말씀이 들릴지도 몰라. 또 저기라면 아무도 모르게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거야. 히렐은 당장 지붕 위로 올라가 창문에 귀를 기울여 보았어요. 그러자 작게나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생각에 히렐은 뛸 듯이 기뻤어요. 그 뒤로 히렐은 학교 지붕 위로 올라가서 선생님의 가르침을 들었어요. 창문에 귀를 대고 수업을 듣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몰랐지요. 이렇게라도 선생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니 난 정말 운이 좋아. 찌는 듯한 여름 더위도 히렐의 열정, 열정을 꺾지 못했어요. 히렐은 땀을 뻘뻘 흘리며 창문을 통해 흘러나오는 선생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렇게 공부하는 동안 어느덧 계절이 바뀌어 겨울이 되었어요. 히렐은 몸을 파고드는 세찬 바람과 추위에도 공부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히렐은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행복했기 때문에 더위도 추위도 견딜 수 있었어요. 히렐에게는 더위나 추위가 주는 괴로움보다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기쁨이 훨씬 컸으니까요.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그날도 히렐은 학교 지붕 위로 올라가 창문을 통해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아, 손 시려워. 정말 춥구나. 매서운 추위는 히렐의 손과 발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지요. 그래도 히렐은 새빨개진 손을 호호 불며 선생님의 말씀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귀를 기울였어요. 그러나 추위와 배고픔에 지쳐있던 히렐은 그만 까무룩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난로에 장작을 지핀 교실은 따뜻했지요. 그런데 교실이 다른 날보다 어두워졌, 어두웠어요. 오늘 이상하게 교실이 어둡지 않아? 그러게 왜 그러지? 아직 날이 저문 것도 아닌데. 학생들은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웅성거렸어요. 그러다 한 학생이 천장의 창문을 올려다보고 소리쳤어요. 아, 저기 봐. 저 창문에 뭔가 있어. 사람처럼 보이는데 누군가 있는 것 같아. 모두 창, 모두 천장의 창문을 올려다보았어요. 정말 창문에는 쓰러진 사람의 모습이 보였어요. 지붕 위로 올라가 보자. 선생님과 학생들은 급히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이봐요, 정신 차려요. 학생들은 꽁꽁 언 히렐의 몸을 흔들었어요. 그러나 정신을 잃은 히렐은 쉽게 깨어나지 못했어요. 선생님, 정신을 잃은 것 같아요. 어떡하죠? 온몸이 꽁꽁 얼어붙었어요. 여기 오랫동안 쓰러져 있었나 봐요. 빨리 몸을 녹여야 할 것 같, 같구나. 어서 교실로 데려가자. 선생님과 학생들은 히렐을 따뜻한 교실의 난로가로 옮겼어요. 그러고는 히렐을 몸이 따뜻해지도록 외투를 덮어주었어요. 얼마 후 히렐이 눈을 떴어요. 이제야 정신을 차렸군. 정말 다행이네. 그런데 이렇게 추운 겨울에 왜 지붕 위에 쓰러, 올라가 쓰러져 있었나? 저는 선생님의 질문에 히렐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어요. 무슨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 괜찮으니 어서 이유를 말해보게. 히렐은 한참을 머뭇거리다 겨우 입을 열었어요. 사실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수업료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업을 너무나 듣고 싶은 나머지 지붕의 창틈으로 선생님의 가르침을 매일 몰래 엿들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히렐의 이야기를 들은 선생님과 학생들은 히렐의 배움에 대한 열정과 성실함에 감동하여 모두들 할 말을 잃었어요. 저렇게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데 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히렐을 도울 방법을 고민하던 선생님은 히렐의 사정을 교장 선생님에게 이야기했어요. 교장 선생님은 깜짝 놀라 되물었어요. 아니, 그게 정말입니까? 저런, 그토록 공부하고 싶어 하는데 수업료가 없어서 학교 다닐 수 없다니. 곰곰이 생각에 잠겨있던 교장 선생님은 잠시 후 히렐을 불렀어요. 교장 선생님은 히렐을 향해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자네처럼 성실한 학생이 수업료 때문에 공부할 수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이제부터 수업료는 받지 않을 테니 학교에서 마음껏 공부하게. 교장 선생님은 히렐이 수업료를 내지 않아도 학교에 다닐 수 있게 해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히렐은 교장 선생님께 몇 번이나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어요.
이제는 걱정 없이 공부할 수 있겠구나. 교실에 앉은 히렐은 마음껏 공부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 은혜를 갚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더욱 부지런히 노력해야지. 선생님들의 배려로 수업료를 내지 않게 된 히렐은 더 열심히 공부했어요. 결국 히렐은 훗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는 훌륭한 랍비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모든 학교는 수업료가 없어졌답니다. 탈무드 속 아름다운 가치. 히렐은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가난했지만 성실히 노력한 끝에 공부에 대한 자신의 꿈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랍비가 될 수 있었어요. 만약 히렐이 자신의 어려운 처지에 대해 불평만 하고 힘들다고 포기했다면 결코 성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히렐은 수업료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힘들게 일해야 했지만 항상 웃으면서 성실하게 일했어요. 피곤한 몸으로도 공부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고요. 히렐처럼 자신의 일에 성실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숙제를 미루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 엄마의 심부름을 정성들여 하는 것, 생활계획표 내용을 잘 지키는 것 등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성실한 행동이에요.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거나 주어진 일을 하기 싫다고 건성으로 하는 사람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꿈을 이룰 수 없어요. 자신이 이루고 싶은 꿈이 무엇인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위해 성실하게 노력하면 누구든지 꿈을 이룰 수 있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삼촌 채널에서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읽어줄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봐요.